반갑습니다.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경제적 시간적 자유를 꿈꾸는 남자 일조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제가 삼월 십육일부터는 어, 톡방에 올렸던 차트 말고 조금 음, 그 내용을 좀 남기기 위해서 밴드에다가 종목들을 좀 안내를 했는데요. 어, 처음 올린 게 삼월 십육일이더라고요. 삼월 십육일 날 제가 어, 밴드에다가 이제 흔적을 좀 남기기 시작했는데, 그때부터 지금까지의 종목들에 대한 리뷰를 한번 영상을 찍을까 합니다. 어, 일단은 뭐 저희 제가 이 종목 분석을 하는 거는 다른 의도보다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, 저는 프로그램을 어, 일단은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좀 창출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, 어, 테스트 기간 동안 좀 음, 프로그램 매매와 더불어서 어, 진입하시는 종목에 있어서 수익을 좀 같이 가져가시라는 의미로 분석을 하고 있고요. 어, 프로그램 매매가 자리가 잡힌다고 하면 종목 분석은 뭐 일단 음, 안 하는 형태로 갈 수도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뭐 유튜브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 어, 음, 홍보를 하기 위해서 글을 올리는 것도 있지만, 사실은 저희 톡방에 계신 분들이 우선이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내용 이야기 하려고 영상을 찍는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어찌됐든 한 달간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을 올렸었는데요. 그 중에서 이제 제가 몇 가지 이제 좀 괜찮았던 종목들 어, 말씀을 드릴게요. 이십 퍼센트 미만 상승한 거는 아예 뽑지도 않았습니다. 이십 퍼센트 미만의 상승 종목은 이야기하지 않고요. 십 퍼센트 뭐, 뭐 십몇 프로 거의 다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상승을 하-, 했는데, 뭐 사 퍼센트짜리도 있겠죠. 뭐 사 퍼센트, 오 퍼센트, 십이 퍼센트, 뭐 이십 퍼센트, 십칠 퍼센트 뭐 이런 것도 있는데, 그런 것들은 리뷰하지 않고요. 어, 좀 많이 올랐던 종목들 위주로 리뷰를 하겠습니다. 휴마시스는 제가 올려드리고 나서 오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에이피에스, 에이피에스 홀딩스는 삼십사 퍼센트, 그리고 어, 세아는 저번 주 올려드린 종목이죠. 한 이십오 퍼센트, 그리고 디피씨는 올려드리고 오십칠 퍼센트 올랐습니다. 그리고 어, 한컴 유니맥스, 이 이디티죠? 이디티도 육십사 퍼센트 정도, 어, 최고 상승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랩지노믹스, 랩지노믹스도 이십칠 퍼센트, 그리고 어, 휴온스 글로벌은 팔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대원화성은 제가 톡방에 올렸던 종목인데 어, 칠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. 그 다음에 금강철강이 좀 많이 올랐죠. 어, 이 차 목표가까지 설정을 해드렸는데 거기로 훨씬 넘어서 백사십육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세화 아이엠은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는 음, 그 뭐야 매물대까지는 오르진 않았지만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요. 그리고 삼현철강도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뭐 차트만 띄워놓고 얘기한다고 하시는데, 어, 밴드에다가 다 흔적을 남겼습니다. 보시면 제가 밑에서부터 한번 봐볼게요. 어, 제가 삼월 십육일 날부터 성한이란 것도 이십 퍼센트 먹고 바로 제가 익절했죠. 예, 그리고 보면 어, 대우건설도, 대우건설도 아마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랐을 거예요. 제가 올리고 나서. 네. 지금 코스피에 대한 내용 조정파동 있을 거라고 비트코인 올렸고, 한국 주철, 주철관도 아마 찔끔찔끔해서 한 십몇 프로 오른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지에스 리테일은 목표가 도달 안 했고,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에이피에스 홀딩스 있죠? 그것도 뭐 한 일 차 목표가까지는 간 것 같은데, 그 다음에 그리고 세원이란 종목, 그리고 에어부산도 한번 올렸었죠. 그리고 뭐 이런 것들도 뭐 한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 웹스도 올렸고, 네오팜, 동양, 그리고 신원, 해성산업도 아마 조금 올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. 뭐 찾진 않았지만 이것도 한 십 퍼센트 이상은 올랐던 것 같아요. 휴온스 글로벌이 제가 추천가 그 얘기할 때 이만 구천이백 원이거든요. 예, 요것도 지금 목표가 이상으로 훨씬 더 상승을 했습니다. 삼성 엔지니어링도 어제 그저께 좀 올랐나요? 예, 그리고 어, <clears throat> 해성산업도 좀 올랐죠. 예, 해성산업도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. 예, 요거 다 리뷰한 겁니다. 그때. 어, 금호석유도 올리고 그 다음날 조금 올랐습니다. 아시아종묘는 지지부진한 상태고요. 그리고 청담러닝도 뭐 잠깐 한 음, 몇 프로 올랐는지 모르겠는데, 랩지노믹스는 제가 언제 올렸냐면 음, 사월 사일 날 올렸네요. 그리고 삼컴 유니맥스인데 이게 이디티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 이때 가격이 구백사십팔 원인데 어, 음, 이게 좀 많이 올랐죠. 이디티. 그리고 이것도 동전주인데 이것도 한 십 몇 프로 올랐는데 이, 이게 이름이 뭐 다른 걸 거예요. 트레이딩 뷰는 이게 업그레이드가 안 돼서 이름이 다른 건데 이것도 한 십, 십 몇 프로, 한 요 정도 칠백사십 원까지 올랐을 거예요. 십삼 퍼센트 이상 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디피씨도 제가 언제 올렸냐면 사월 사일 날 상한가 이상은 보시라고 올린 건데 디피씨도 좀 많이 올라갔죠. 그리고 엔케이물산은 손절 라인 터치하고 손절 나갔습니다. 그리고 어, 사월 구일 날 올렸던 종목에 리뷰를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이디티하고 그다음에 디피씨는 더 갈 것 같아서 추가로 랩지노믹스하고 세 종목은 더 갈 것 같아서 제가 추가로 리뷰를 좀 해드렸고요. 다행히 요번 주에 뭐 디피씨, 이디티 다 추가로 상승을 했고, 제노코하고 듀오백은 이제 되돌림 상승분을 먹기 위해서 제가 올려드렸는데, 음, 제노코 듀오백은 현재 보합 상태예요. 그 가격 선에서 아마 <clears throat> 사천십오 원에 올려드렸는데 아마 요 가격 선일 거예요. 사천 원 방어하면 홀딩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다음 주 정도에는 이 두 종목은 되돌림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세아 역시도 목표값은 정하지 않았는데 음, 어찌됐든 음, 강한 저항을 받던 그 추세선을 돌파한 종목이기 때문에 세아도 좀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휴마시스도 제가 이십육 퍼센트 목표가 드렸는데 목표가 훨씬 더 넘어갔죠. 그리고 화승인더스트리는 제가 <clears throat> 소개해서 손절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해서 리뷰를 해드렸고요. 어찌됐든 한 달 동안 제가 이렇게 종목들을 올려드렸는데 어 뭐 <clears throat> 얼마만큼 상승에 따른 부분들을 수익을 내셨는지 모르겠어요. 그 이제 뭐 각자 달란트에 따라서 뭐 익절하신 분도 계시고 홀딩 하신 분도 계실 건데 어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. 어찌됐든 수익이 이만큼 올라왔고 한 달 동안 올렸던 종목들이 거의 마이너스 난 것들은 거의 뭐 한두 개 정도 빼놓고는 다 수익은 가져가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달 동안 올렸던 종목들에 대한 리뷰 마치고요.
제가 톡방에 <clears throat> 주식 일주일에 상한가 무조건 뽑아내기입니다. 그래서 이번 주도 제가 어, 세아하고 그다음에 휴마시스였나요? 세아하고 뭐였죠? 세아하고, 아, 휴마시스 맞네. 세아하고 휴마시스 어, 두 개 다 상한가 근처까지 갔기 때문에 어, 다섯 개 올려서 뭐 두 개 상한가 갔으니까 저는 뭐, 뭐 만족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어, 다음 주 눈여겨볼 종목들 또 다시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 종목을 뭐 추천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저희 톡방분들한테는 추천이 될 수 있지만, 음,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투자에 따른 <clears throat> 책임은 어, 본인들의 몫이기 때문에 판단은 직접 하시면 돼요. 예. 일단 좀 낯간지럽지만 한 달 동안 올렸던 종목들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